안녕하세요. 게임 인생입니다. 이번 영상은 라그나로크 맵의 오벨리스크 보스 medium입니다. 보스를 상대할 공룡은 교배로 태어난 에펙 등급의 렉스 한 마리입니다. stat을 보면 근접 공격력이 18, 체력이 20포인트로 그리 좋은 stat은 아닙니다. 사냥으로 획득한 경험치 물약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stat을 올리지 않고 과연 medium 보스는 어떨지. 10개의 유물 외 재료를 미리 넣어 두었습니다. 아주 강력한 동물로 와서 순식간에 보스들을 잡아버리면 버그로 원소를 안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만티코어의 경우 날고 있을 때 죽이게 되면 원소를 안 주는 버그가 조금 심한 것 같습니다. 지상에 내려왔을 때 죽이길 바랍니다. 만티코어에겐 데미지가 2015, 만티코어의 마취 공격 스킬을 동시에 많이 맞으면 기절 수치가 급격하게 증가되니 조심해야 됩니다. 프라이멀 피어 모드엔 primal Stimulant가 있으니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드래곤에겐 데미지가 19,649, stat을 전부 공격력을 올려도 문제없을 것 같습니다.
만티코어의 공격을 받아 밀리면서 골렘에게 낑긴 것 같습니다. 탑승 해제하면 낑긴 곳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따라오기를 하지 않아서인지 벗어나질 못했습니다. 한 번 더 따라오기를 하고 탑승 해제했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어쨌거나 오벨리스크 보스 미디움을 클리어했습니다. 원소 200개. 자, 이제 S 플러스 송신기의 디노 파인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